안녕하세요, 본투로드입니다. 오늘은 자동차 실내 분위기를 한층 더 up시킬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본투로드의 신제품, 본투로드의 야심작, 그 받기 까다롭다는 아이에스오 구천일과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을 받은 아주 괜찮은 제품입니다. 자, 이름하여 본투로드 대쉬보드커버, 본커버입니다. 자, 그럼 본투로드의 신제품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우리는 왜 대쉬보드 커버를 사용해야 되는지 먼저 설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눈을 보호한다. 여러분들 운전하실 때 선글라스 그리고 햇빛가리개 왜 사용하시죠? 눈이 부셔서 사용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눈은 왜 부신 걸까요? 바로 이 대시보드에 반사돼서 오는 난반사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난반사를요, 대쉬보드 커버를 사용하게 되면 효과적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운전하실 때 눈의 피로감을 줄여주시고요, 안전한 눈의 시야까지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전까지 책임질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두 번째, 피부를 보호한다. 자, 앞서 말씀드린 이 난반사에는 여러분들 자외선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자외선 안 좋은 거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자외선 안에는 뭐 기미, 주근깨, 피부 노화 등 굉장히 피부에 안 좋은 요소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대쉬보드 커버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 자외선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에너지를 절약할 수 있다. 뜨거운 여름철 여러분들 차 실내 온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대시보드의 온도가 가장 높은데요. 본커버, 대쉬보드 커버를 사용하게 되면은 태양에서 오는 난반사 그리고 복사열을 줄여줍니다. 자, 반대로 겨울철에 대시보드로 올라오는 냉기도 차단해주기 때문에 쾌적한 실내 온도를 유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름철 에어컨 사용, 겨울철 난방 사용 줄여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연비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언제나 새 차처럼. 장시간 대시보드가 햇빛에 노출되어 있으면 내장재의 변형, 파손, 뒤틀림 등의 현상들을 겪게 되는데 이러한 현상에서부터 차를 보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이쁩니다. 간지가 나요. 네, 차량 실내 분위기가 한층 더 살아나게 되는데요. 마치 최고급 차량에 올라탄 것 같은 실내 인테리어 분위기를 줄 수가 있습니다. 아주 적은 비용으로 인테리어, 차량 실내 인테리어를 변경하고 싶으신 분들 이 대쉬보드 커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이미 똑똑한 소비자라면 본투로드의 대쉬보드 커버 많이 사용하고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수많은 제품 중에서 왜 본투로드의 대쉬보드 커버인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이미 본투로드는 많은 분들에게 다양한 대쉬보드 커버로 사랑받고 있습니다. 자, 지금 소개해드릴 이 대쉬보드 커버는 하이벨루아로 제작된 대쉬보드 커버인데요. 기존의 가죽과 벨벳이 아닌 하이벨루아를 원하는 고객님들이라면 누구나 착한 가격에 또 좋은 품질의 제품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제품의 큰 장점이라면은 아주 부드러운 원단을 사용했습니다. 중국산 저렴한 부직포 제품이 아니고 아주 고품질의 하이벨루아를 적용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네, 이 제품은 압축 롤링 타공법으로 제작이 돼서 통풍 기능과 세균 억제 기능을 포함해 있습니다. 그리고 타 제품과 비교를 했을 때 두께와 무게감까지 확실히 차별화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대시보드와 대쉬보드 커버가 정확히 일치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본투로드의 쓰리디 스캔 자동화 기기로 제작이 되어서 조금의 들뜸, 뒤틀림 현상도 발생하지 않는 것이죠. 네, 그리고 기존의 타사 제품의 non-slip 방식과 본투로드의 non-slip 방식은 차이가 납니다. 타사의 제품은 이 중국산 저가형 벨크로 스티커를 사용하는 반면에 그래서 탈부착 시 이 흔적이 남게 되고요. 그리고 확실한 고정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본투로드의 non-slip 방식은 아이에스오 구천일, 아이에스오 만 사천일 특허를 받은 제품으로서 탈부착 시 전혀 흔적이 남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고품질, 착한 가격을 가진 본투로드의 신제품 대쉬보드 커버, 본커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본투로드의 가죽 대시보드와 벨벳 대시보드, 그만큼 엄청난 퀄리티를 자랑하고 타사의 차별성을 준 갑 of 갑, 본투로드의 본커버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